먹어.
웃기지 마. 안 먹어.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거지 동냥 따윈 필요 없다고. 어서 이거 저리 치워!
헛소리 말고 먹기나 해. 나한텐 해적이고 뭐건 배고픈 녀석들은 다 손님이니까.
미안하지만 난 네 손님이 아니야.
바다는 참 넓고 잔인하지? 이 망망대해 위에서 식량과 물을 잃는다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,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. 배고픈 심정이 어떤 건지 나도 잘 알아. 자존심 찾다 세상 하직하는 거야 네 자유겠지만 먹고 살아남으면 내일이란 것도 볼 수 있잖아, 안 그래?